전지적 손사 시점이야. 근무 중 교통사고는 산업재해 또는 자동차 보험 어디로 처리받는 게 유리할까? 근무 중 교통사고가 발생하여 다쳤을 때는 자동차 보험에서는 물론 산재보험에서도 보상받을 수 있어. 그러나 두 보험에서 중복하여 보상받지는 못하는데 과실이 높은 사고라면 산재에서 보상받는 것이 유리해. 자동차 보험의 경우에는 치료비는 전액 보상받을 수는 있으나 합의금은 과실만큼 감액되어 지급하기 때문에 과실이 높다면 치료비 상계 과실 상계하면 합의금이 얼마 안 될 수 있어. 산재 처리는 과실을 고려하지 않고 보상하기 때문에 치료비에 해당하는 요양급여는 물론 휴업급여도 장해급여도 과실에 상관없이 전액 보상받는 거야. 과실이 없는 경우는 산재의 경우 산재 승인 시 요양기간이 정해지며 요양기간 휴업급여를 소득의 칠십 퍼센트 보상하나 자동차 보험에서는 요양기간이 정해지지 않으며 소득의 팔십오 퍼센트를 보상하고 있어. 단 산재의 경우에는 입원기간이 아닌 통원기간에 해당하는 요양기간에도 휴업손해를 보상받을 수 있으나 자동차 보험은 입원기간만 보상하고 있지. 후유장해가 발생했을 때는 산재의 경우 종결병원에서 장애평가를 받아 근로복지공단의 심사를 통해 장애급수가 정해지며 자동차 보험의 경우에는 대학병원 등에서 맥브라이드 노동능력 상실률 장애평가를 받아 상실수익을 산출하는 거야. 산재에서 보상받았다고 하더라도 초과 손해가 있는 경우에는 자동차 보험에서 추가 보상은 가능해. 위자료는 산재에서 보상하지 않지만 자동차 보험에서는 보상받을 수 있어. 흉터 성형 비용은 자동차 보험에서만 보상받을 수 있어. 과실 없는 사고이고 치료 기간이 길지 않다면 자동차 보험으로 처리해도 큰 손해는 없을 거야. 이외에도 장애 부분으로 인한 산재에서 지급되는 모든 급여의 초과 손해도 자동차 보험으로 보상받을 수 있으므로 잊지 말고 청구해야 해.